혓바닥 낼름거려봐. <laughs> 혓바닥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지원아, 여기 봐봐. 왜 낼름거리고 있어? 또 지원아, 낼름거려봐, 지원아. 아이, 잘하네. 아빠도 할 거야? 지원아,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 날도 그렇게 안 덥고. 이따 밖에 나갈까? 이따 오후에 나갈까? 저녁에? 아빠 퇴근하고 나갈까? 저녁 7시에 나갈까, 지원아? 안 꺼내줘? <laughs> 포기해. 포기해. 포기란 것도 필요한 거야.
<laughs> 세상이 다 네 맘대로 되진 않아. 포기하세요, 지원씨. 그냥 어려우면 포기해버려. 어? 뭘 악착같이 사냐. 적당히 하다 포기해버리면 되지. 적당히 살다 포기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말면 말고, 그렇게 살면 되죠. 어렵게 살지 마세요. 소풍이에요. 인생은 소풍, 인생은 여행입니다. 인생은 소풍 나오듯이 게임하는 것처럼 즐기세요, 지원씨. 미션이 없어요, 인생엔. 미션이 없습니다. 인생에 미션이 어딨어요. 인생 뭘 완성하고 하면 행복이 거기 있지 않습니다. Carpe diem, carpe diem. 지금 현재를 즐겨라. 현재를 즐겨. 현재를 즐기다가 나중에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최소한 현재는 즐겼을 수도 있고. 그지, 지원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아. 그지, 지원아? 토마토 인간씨. 토마토 인간으로 살고 싶으면 토마토 인간으로 살면 되고.